니네는 죄인이다. 오 승 이 패 육 승 삼 패.
네.
이 패 삼 패를 했으니까 죄인이다.
돌장님 열 개 감사합니다.
너 키보드랑 마우스 안 가져왔어?
네.
<laughs> 아니 씨발 진짜. 전시에 총 안 가지고 하는 거랑 뭐가 달라? 전쟁 나갈 때 총 안 들고 가면 어떻게 돼? 너 대가리 뚫려 죽어.
네.
오케이.
와우! 와, 이겼다.
잘한다고?
와우!
아니 니네 잘하면 안 돼 지금. 일, 일부에서.
어떡해요.
니네 잘하면 안 돼. 족발려가지고 피드백을 해주고 다시 붙여. 그때 이긴다. 그 감동의 스노우볼을 굴려가지고 나가서 외식을 하거나 회식을 하거나 끝을 이제 좀 그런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
네. 근데 다 이기네?
여긴 지옥이야. 하여튼 일 승 이 패 한 사람이랑 차등을 둬야 되겠거든 내가 볼 때.
네.
어? 차등을 둘 건데 어떻게 차등을 둘 거냐?
네.
너는 메뉴, 메뉴 하나 선택권을 줄게.
<gasps>
먹을 걸 시켜준다 내가.
우와!
알겠어?
네.
골라. 마우낭은 내가 정해주는 식판에다가 밥을 먹도록. 아무리 불쌍한 척해도 절대 안 시켜줍니다. 어? 아무리 불쌍한 척, 어? 아무리 불쌍한 척해도 절대 안 시켜줘. 나 뭐 먹을래? 그, 네가 골라. 아니 비싼 거 시켜도 돼. 아무거나 돼.
진짜요?
어, 니 왜냐면 너는 이거, 너는 그 벽을 깬 거야. 너는 오늘 아메리카노 무한 리필 음용권 저기 냉장고에 다 있으니까 마음껏 꺼내 먹어도 된다.
나이스! 나이스!
너는 또 불쌍한 척한다.
아니.
그렇다고 내가 밥을 안 주는 건 아니잖아. <laughs> 아니, 아니 밥을 주잖아.
아구찜 먹어도 돼요?
어, 아구찜.
아구찜?
아 근데 얘 <laughs> 아니 근데 아구찜 너 혹시 나, 나 아는 거 아니지?
빠구리룡이 형님 베비벌룬 여섯 개 감사합니다.
에? 아, 저 원래 아구찜 진짜 좋아해가지고.
왜요?
아니 왜냐면 내가 아구 킬러거든 내가.
아, 진짜요? 아기 닮았어요.
아니, 아니 서윤이랑
아기 닮았어요.
아기들! <laughs> 아구찜 좋아해?
응.
아니 한 입만 찬스 없어. 있는 그 구성들로만 먹는 거야. 그리고 너부터 안 먹일 거야. 배달이 오면 그거를 보면서 고통스러워하면서 먹어야 돼.
뭐라는 거예요? 왜, 왜요?
줬잖아.
줬으니까. 어, 내가 식판도 사고.
반찬이 세 개인데 이거 네 개짜리 뭐하러 샀어요?
이씨.
김, 김, 김.
그래도 내가 최소한의 그건 해준다. 물로 씻어줄게.
어, 당연한 거 아니에요, 진짜?
<laughs>
아니,
안 씻으려고 했어.
아니, 아, 뭐 생색 낼 수도 있지. 기다려.
또 나한테는 손목 대결하재.
응?
누가 더 아픈지 병원 가서 다 같이 검사해가지고 아픈 거 체크하자 그랬어.
뭐? 진짜 사이코패스가 다 있네.
손목 대결을 해?
비교.
야, 또 내 뒷땅 까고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서 오세요.
뒷땅 까지 마.
아,
네.
아니, 자, 감사합니다 해야지.
어, 감사합니다.
자.
왜 입술 실룩실룩 거리세요? 웃기세요? 지금 이런 제가 웃기시냐고요?
아니, 들어. 아니, 씨, 뒤질래?
아, 진짜.
빨리. 항상 감사함을 가져야지, 세상에. 어? 공짜가 어딨어. 여기서 반찬을 선택권을 줄게.
뭐야, 그거 뭐예요?
반찬, 반찬 가게에서 반찬 세 가지 시켰어. 내가 반찬을 할 순 없잖아.
어, 네네, 맞.
시켜주면 고맙게 생각해야지.
아, 네.
이거 세 개야, 오늘 반찬. 근데 사은품으로 받은 김, 일단 시골김 이거 줄 거야. 이거는 조금 더 퀄이 있어 보이니까 안 줄 거야. 모자라면 추가로 준다.
아, 난 대, 대답할 기운도 없어요, 지금.
<laughs> 반찬을 골라봐. 아니야.
뭐야?
고르게 해주기 싫다.
아, 진짜.
사다리 타기 한다. <laughs>
어? 아!
야, 멸치면 마, 멸치 맛있어 여기. 고맙습니다 해봐.
아,
<laughs> 아니, 고맙습니다 해보세요.
강아지 교육시켜요, 진짜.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강아지 교육이라니. 옛날에는 밥 한번 보고, 어? 생선 걸어놓고 보고 그렇게 먹었던 시기, 시대도 있었어요, 이 사람들아.
아니, 지금, 지금이 옛날이 아닌데 왜 옛날 얘기를 하세요?
옛날 얘기 하고 싶으니까.
<laughs>
같이 먹을 거야.
냄.
냄새 솔솔 풍기면서 먹을 거야.
황태오님 별풍선 네 개 감사합니다.
왜?
붙어라.
칠까?
아니요, 뭘 쳐요?
왜? 띠꺼? 그럼 이기던가. 여긴 지옥이야. <laughs> 그 말은 하면 안 되나? <laughs> 아니, 여기가 좀 구멍이 크네, 그지? 이것도 사다리 타기 한다. 일, 이, 삼, 사, 오. 오케이. 슈. 딱 맞네.
응.
아, 잠깐. 공깃밥이 남았잖아.
응. 아, 아, 진짜.
일 번, 이, 아니, 밥, 밥도 한번 하자. 일, 이, 사, 아니다, 아니다. 밥은 좀 너무 그런가? 인권을 너무 뺏는 건가?
음.
고맙다고 해. <laughs> 잠깐만.
네.
나는 분명히 멸치를 먹으라고 했지 안에 있는 호두까지 먹으라는 뜻은 아니야. 호두 빼고 마늘 빼고 먹어.
에? 아, 예, 예.
어,
아, 진짜 그러고 입술 실룩실룩 거리면서 진짜 좋아하는 거 진짜 개빡치네.
이거 오 번이라도 걸려서 다행이지. 너 이 번 걸렸어 봐. 너무 슬프지 않았을까?
이게 제일, 이게 제일 좁은 것 같은데?
감사함을 느껴야 된다니까? 넌 지금 네 앞에 일 인용 아구찜이 딱 놓여지면은 표정이 달라질 듯.
아직 안 와가지고.
매운맛으로 고니까지 추가해가지고.
어, 저거 보면서 말해요, 왜?
어?
뭐요?
너 진짜 방송, 이거 방송이야. <laughs> 아니, 아니 이 새끼 진짜, 진, 진짜 기분 나빠하네.
알아요. 나는 눈 돌아갈 거.
자, 마우낭한테 조금 더 냄새가 많이 날 수 있게끔 붙여서 먹어라. 알겠어? 야, 맛있게 먹어라 얘들아.
콩나물.
와, 콧등이. 아니 먹어. 왜? 아니 먹으라고. 아니 뭐 내가 뭐 했냐고 이 사람아.
아씨, 멸치 존나 짜다.
좀 더 냄새 풍기면서 먹어봐.
아, 매워.
양 많아 보이는데?
안 가.
그래도 안 줘. 차라리 버려. 나는 무조건. 내가 음식물 쓰레기 봉투 가져와가지고 버릴 거야 이거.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거 안 좋아하잖아.
아, 말 잘했다. 가져가 음식물 쓰레기.
아이, 진짜.
쟤는 그거조차 부러울걸? 야!
아니, 제가 젓가락질 연습한 거예요.
너 혹시, 너 혹시 몰래 먹은 적 있어?
아, 안 먹었어요.
다시 보기 돌려본다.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너 이거 주면 너도 같이 못 먹어.
네.
나한테 내부 고발해야 돼.
네.
젓가락 다시 바꿔. 끄트머리 묻었잖아. 돌았나, 이씨.